요한복음 14장 12절로 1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합니다. 창조주이시고 공급의 주이시고 우리 문제 해결의 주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서 많은 문제를 경험하고 있고 문제 속에 허우적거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주로 많이 간구를 하고 문제 해결받기를 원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갑니다. 근데 큰 의미에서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분이신가? 우리가 큰 줄거리로 중심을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분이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질구레한 그러한 어떤 작은, 뭐 물론 좀 큰 것도 있겠습니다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하지만은 여러 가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어떤 큰 것을 주시는가? 이런 측면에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게 보면은 두 가지로 주셔요. 두 가지로. 하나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요. 또 다른 하나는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 세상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해결해 달라고 간구를 하지만은 큰 줄거리에서 이렇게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셔서 죄와 관계된, 마귀와 관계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셔요. 또 성령을 우리에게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예수께서 이루신 그 모든 것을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도록 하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나아가서 간구할 때에, 기도할 때에 예수님을 구하기보다도 성령을 구하기보다도 오히려 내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 해결받기를 이렇게 원해요. 근데 우리가 물론 하나님 앞에 나가 문제 해결 받아야 마땅하지만 그 모든 문제 해결의 그 원인이, 그 문제 해결의 열쇠가 바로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좀 이상합니다만은 이미 우리가 예수님 받았는데 뭘 또 우리가 받아야 되나 이렇게 말할 수 있으나, 어쨌든 하나님 그 줄거리 기본적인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해결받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존귀하게 되어지지 아니하고 성령이 기름 붓듯 우리에게 부어지지 아니하면은 아무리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춤추고 힘쓰고 땀을 흘리고 노력을 해도 결국은 해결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결의 길로서 예수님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결의 길로서 성령을 우리에게 오늘도 기름 붓듯 부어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마다, 간구할 때마다 결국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된다. 내가 더욱더 그리스도를 알고 알고 알면 알수록 문제가 해결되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려고 해야 되고, 우리가 성령을 더 알려고, 요즘 이제 불과 한 20, 30년 이 사이에 기름 부음이라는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그리고 기름 부음을 위해서 뭐 기름 부음 집회, 기름 부음. 그런데 제가 이런 한 20년 가까이 이렇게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뭐 남달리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은혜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오히려 좀 수정해 주고 싶었던 그것. 그래서 책으로 뭐 하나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라고 하는 이런 책까지 지을 정도로 좀 수정해 주고 싶었던 그 내용이 뭐냐면은, 예수님보다도 성령님보다도 뭔가 또 다른 기름 부음이야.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을 구하기는 구하는데 예수님 구하지 않고 성령을 구하지 아니하고 뭔가 다른 은혜, 다른 어떤 능력, 다른 어떤 은사, 그냥 어떤 문제 해결, 어떤 체험, 어떤 뭐 몸의 어떤 현상, 어떤 뭐 이렇게 막 황홀해지고 뭔가 입신하듯이 뭔가 다른 어떤 이런 것. 제가 은혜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또 그런 많은 집회 외국까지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다니면서 가르치거나 또 그렇게 사모하는 사람 이런 모습 보면서 내 중심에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야 되는데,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야 되는데, 그리스도보다도 성령보다도 뭔가 또 다른 어떤 기름 부음을 기름 부음, 재정을 풀어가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이런 쪽으로 어떤 능력이나 은사나 이런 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야, 아닌데 아닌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책을 쓰기까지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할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많은 문제 해결받기를 원하고 복받기를 원하고 형통하기를 원하고 가정의 문제든 자신의 문제든 또 믿음 안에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은 기본적으로 내 몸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야 된다. 이렇게 알고 주여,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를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비치면 비칠수록 그 영광의 빛이 어둠을 몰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기본적으로 늘 기억할 것은 오직 그리스도다. 오직 그리스도다. 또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이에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하신 분이 성령이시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그냥 찔끔찔끔 부어주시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필요하기 때문에 물 붓듯이 우리에게 부어주고 계시니 그 성령보다도 뭐 다른 은사, 뭐 체험, 어떤 개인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 해결받 이런 쪽으로만 치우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성령 부어주셔서 모든 십자가의 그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 부활이라고 하는 그 은총 속에서 실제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그 은총을 우리에게 적용케 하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고 계시니 우리가 오직 성령 충만하게 받아야 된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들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해결된다는 거예요. 능력을 받는다. 이게 활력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자꾸 어떤 때는 말이죠. 내 몸에 은사가 나타났으면 좋겠다. 어떤 일은 좀 체험도 했으면 좋겠다. 어떤 막 이러면서 막 황홀해지기도 하고 환해지기도 하고 천국도 보고 환상도 열리고 막 몸에서 어떤 능력이 나가기도 하고 말이죠. 은사가 받아가 귀신도 좀 쫓고 병자도 고치고 뭐 어떤 이런 쪽으로 이렇게 하다가도 우리는 항상 중심을 잡아서 성령을 받으면 그렇게 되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지면 문제 해결되어지고 하는 이 두 가지 측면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날 끝날 때까지 오직 내 몸에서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도록. 이 존귀하다는 것은 가장 가치 있다는 거예요. 존귀하다는 건 가장 너무너무 고귀하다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존귀하다는 것은 너무너무 가치 있다는 거예요. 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세상에 여러 가지 문제 있어요. 어떤 데는 뭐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돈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변호사 사기도 하고 또 어떤 뭐 능력 있는 사람 뭐 친구 뭐 어떤 도움을 이렇게 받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고귀해 보이잖아요. 존귀해 보이잖아요. 가치 있어 보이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게 있어 가장 고귀하고 존귀하다, 가치 있는 분이다. 돈으로도 살 수 없고 세상의 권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죄 때문에 생긴 마귀 때문에 생긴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 그리스도밖에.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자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한다. 빌립보서를 기록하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비밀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귀해서 이 그리스도를 아는 건 비밀이다, 비밀이다. 아무나 아는 게 아니고 이건 알면 알수록 신비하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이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면 아는 만큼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는 만큼 문제 해결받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염두에 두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그 중심에 두지 아니하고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해봤자 그거는 말이죠. 내 감정이고 내 기분이고 내 지식이고 내 노력이고 내 열심이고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는 지성이는 감정이야. 뭐 또 어떻게 하면 너무 감정적으로 우리가 좀 치우죠. 미국 사람들하고 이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미국이란 이런 집회 이렇게 가면 한국 사람하고 미국 사람하고 좀 이게 갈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너무 감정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좀 그렇지를 않아요. 좀 지성적이야. 이성적이에요. 이렇게 생각해서 생각대로 우리는 막 기분에 따라 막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너무 감정적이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도 말이죠, 감정이 이렇게 up되고 이러면은 은혜 있는 것 같고, 그런 감정이 이렇게 up되어야 되도록 어떤 기름 부음을 구하고 이런 쪽으로 이렇게 나아가려고 이런. 예. 그런데요, 그 감정이 전부가 아니라 그냥 내 마음에 말씀이 믿어지면 그게 믿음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감정은 말이죠, 뭐 들떠있고 막 황홀하고 이렇게 안 해도 내 마음에 말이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아, 예수님이 해결하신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역사하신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어. 이러고 그 말씀이 마음에 말이죠, 말씀이 믿어져 버리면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이죠, 감정적으로 치우치지만은 신앙으로 길들여진 이 미국과 같은 뭐 수십 년, 수백 년 영국의 청교도 신앙을 물려받았으니까 수백 년 이렇게 흘러내온 그런 어떤 신앙의 바탕에서는 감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냥 진리요. 그래서 아멘 그래요. 우리나라는 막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런 막 감정으로 주여 주여 부르짖고 막 뭔가 대단한데 어떻게 보면 거품이야. 근데 그들은 말이죠, 그렇게 안 해. 안 한데도 그냥 역사가 나타나는데 말이죠, 대단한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초신자일수록 우리가 좀 더 흥분하고 막 이렇게 하지만은 모태 신앙이 어떻게 보면 믿음 없어 보여. 그런데 어려서부터 그런 바탕 속에서 지식이나 어떤 진리 이 바탕 속에서 초신자가 알지 못한 그런 은혜 가운데서 밑바탕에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말이죠, 어떻게 어떤 큰 문제나 어떤 뭐 당면한 여러 가지 급한 이런 문제 보면 말이죠, 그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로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어지도록 우리가 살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고, 더욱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지면은 성령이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다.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기름 부어지면 이 성령은 말이죠, 에베소서 1장 13절 14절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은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을 해주시고, 무엇을 보증해 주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보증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우리의 마음에다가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성령 그분이 내 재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내 질병을 해결해 주시고 나의 어떤 마귀에게 눌림을 받는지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 관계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성령 그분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성령이 내 마음에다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인쳐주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보증하심이야. 그러니까 성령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 성령은 스스로 병 고치지 않고 성령 스스로는 귀신 쫓지 아니하고 성령 스스로는 우리에게 어떤 기름 부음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성령 그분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다가 인을 쳐요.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 구할수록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져요. 그러나 성령을 구하면서도 기름 부음을 구하면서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지지 아니하면은 그것은 말이죠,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의 기분이고 느낌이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지도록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다시 한번 큰 줄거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오늘도 말이죠, 자질구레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이것도 구하고 저것도 구하고 이것도 구하고 저것도 구하고 막 이렇게 구하지만, 구할 때에 아, 하나님께서 요것도 들어주시고 요것도 들어주시고 뭐 기도할 때 10가지 20가지 50가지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결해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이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그래 요것도 해결해 주고 요것도 해결해 주고 요것도 해결해 주고 그래 50가지를 하나님이 다 간섭하셔가지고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아니고, 응? 이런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그러면 야, 여러 문제 이렇게 보면은 죄와 관계되어 있고 마귀와 관계되어 있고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생긴 문제는 하나님은 그 하늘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리스도를 힘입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라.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요. 하나님 직접 해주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받고 그리스도를 힘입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라. 근데 너 힘으로 못 되니까 내가 지금 성령을 부어주겠다. 성령을 받으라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10가지 20가지 기도 제목을 그대로 그냥 직접적으로 오셔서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주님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존귀케 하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성령 안에서 해결받기를 원한다는 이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마다 말이죠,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다. 이런 믿음 안에서, 이런 기초 안에서 기도할 때마다 주여 내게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인 것을 더 깊이 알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 여러 가지 문제 해결받으려고 할 때에 이 문제도 해결받아야 되고 뭐 또 여러 가지 문제 많잖아요. 이 당면에 여러 가지 문제 해결받아야 돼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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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한다.
그것보다도 말이죠, 간절히 기도해서 응답받았다 하기보다도 그 근본적인 믿음에서는 이 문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해결되었고, 십자가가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부각되어지도록 성령을 부어주고 계시니 성령이 내게 충만하게 부어지면 해결돼. 이런 쪽에서 간구하다가도 우리의 중심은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고, 간구하다가도 문제 해결 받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해결 받으려고 하다가도 성령 충만을 구하는 이 마음이 말이죠, 하나가 되어질 때에 우리에게 열매가, 해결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다른 보혜사. 이 보혜사라는 말은 곁에서 모든 것을 도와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혜사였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곁에서 친히 곁에 계시면서 모든 것 도와주시잖아요. 바람과 풍랑도 잠잠케 하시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시고, 뭐 배고플 때 오병이어의 놀라운 역사도 일으키시고, 뭐 위로하시고 권면하시고 치료하시고 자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귀신 쫓아내고, 제자들 곁에서 예수님은 모든 걸 해결하실 수 있었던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떠나간다고 할 때에 제자들이 근심을 했지만 예수님은 걱정하지 마, 근심하지 마. 내가 또 다른 보혜사 너희들 곁에서 아니, 곁에 아니라 이번에 오시는 성령은 너희 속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거야. 다른 보혜사 곁에서 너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도록 도우시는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거야. 이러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성령을 받으라 했고, 승천하기 전에도 성령을 또 가서 보내주겠다. 몇 날이 못 되어 너희들 분명히 성령 받는다. 기다리라, 기다려봐, 기다리라. 그리고 승천하셔서 예수님이 성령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셨을 때에 진짜 진동하면서 불에 같이 갈라지는 것이 사람에게 임하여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여주셨고, 그 성령에 의해 성령 충만하여서 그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세계를 복음화하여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여기까지 예수님이 전하여 줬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우리 죄 문제, 마귀 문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해결을 받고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길 것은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성령을 충만하게 받는, 성령을 충만하게 받는. 여러분, 사실 오늘 이 말씀의 어떤 중심을 이렇게 두고 말씀을 전하려고 하기보다는 에덴의 복, 에덴의 복. 본래는 에덴의 복이 얼마나 큽니까? 범죄하기 전에 에덴의 복, 하나님 형상으로서의 복, 생명으로서의 복, 하나님 형상으로서의 복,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자로서의 복. 그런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에덴의 복, 행복의 복을 이렇게 누리고 있었던 이 아담과 하와가 죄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어지고 마귀의 자식이 되어지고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우리는 많은 문제, 그러니까 완전히 하늘에 살다가 그냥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어마어마한 복 있는 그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 떨어져서 비참한 삶을 사는 이 인간들에게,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해결의 길 두 가지를 주셨는데 그게 바로 메시아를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스도를 약속하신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약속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를 세울 수 있도록 기름으로서 성령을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기름 부음 받은 자로 그리스도로 오셔서 죄와 관계되어져 있는 마귀와 관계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그 해결해 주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또 필요하신 분이 성령이시라. 자신이 그리스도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시도록 성령으로 잉태케 하셨고 성령 안에서 자라시고 성령 안에서 능력으로 모든 구속의 역사를 이루셨기에 그 성령은 예수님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필요하신 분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러니까 에덴의 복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의 복을 잃어버리고 하늘에서 살던 그런 어마어마한 복된 삶이 완전히 떨어져서 지옥과 같은 가장 문제 가운데 사는 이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셨고 성령을 약속해 주셔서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런 은혜를 힘입고 있는데, 우리 결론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로 세상의 모든 문제는 개인의 문제든 생각의 문제든 감정의 문제든 어떤 문제든 관계의 문제든 재정의 문제든 세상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로 다 해결하신다. 그리스도로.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존귀하게 되어지고 내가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그리스도를 알 수 있도록 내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면 주시는 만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되어지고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져서 잃어버렸던 에덴의 복도 회복하게 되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자리로 회복되어진다는 이런 말씀 기억하고, 늘 주님 앞에 그리스도만 바라보시고 성령 충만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